네, 안녕하세요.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 오늘은 윤석열 대통령님, 그리고 한동훈 지금 당대표 운로에 대해서 오늘은 좀 최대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좀 맞춰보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항상 한 5분에서 10분 정도만 방송을 하고 마쳐야지라고 하는데 어떻게 좀 이렇게 방송에 말씀을 드리다 보면 방송 중에 마음처럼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좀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서 지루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너무 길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공간은 봉생이 소통 공간이고 또 어떻게 보면은 또 저의 의견을 또 이렇게 피력해서 말씀드리는 공간이고 하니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좀 최대한 짧게 한번 방송을 해보도록 노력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제가 방송 중에 말씀드렸던 것은 두 분이 절대로 갈라서서는 아니 된다. 사이가 벌어져서도 아니 된다. 그리고 두 분의 정말 이 모습을 상당히들 많이 불안해 하신다라고도 말씀을 항상 드렸습니다. 근데 이것이 누구를 위한 당부 말씀이었나, 그 비중을 퍼센테이지로 놓고 봤을 때 저는 한 6대4, 많게는 7대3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누구를 위한 것인가 더 저는 한동훈 당대표를 제가 층에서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 물론 뭐 정말 또 검사 출신 식상하다. 정말 어떻게 보면은 노선을 좀 분명하게 긋고 가시는 모습이 없다. 그리고 정말 또 어떻게 보면은 내부 총질 아닌 내부 총질 아니면 또 그런 어떤 노선을 그려가시는 모습을 보시면서 또 윤석열 대통령님을 지지하시고 또 걱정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그런 또 말씀들이 나옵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윤석열 대통령님이야 어떻게 해서든지 정말 대의를 위해서 뭐 시민분들을 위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것이 옳은 길이다라고 하면 그대로 밀어붙이고 뭐 정말 지지율 이런 부분들이야 크게 여태까지도 보셨겠지만은 큰 신경 쓰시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국정을 운영하시는 모습을 이렇게 우리가 지켜봤을 겁니다. 물론 억울하시고 원통하시고 정말 스트레스 받고 화나시는 부분도 받겠지만은 그렇게 가시는 분인데 정말 뭐 어찌해서 임기를 마친다라고 하더라도 뒤에 정말 바톤을 받을 수 있는 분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쪽에 있는 사람보다는 나니까 어떻게 이렇게 둘러보던 저렇게 둘러보던 엎어치던 내치던 간에 나니까 그래도 정말 원리 원칙대로 그냥 보기에는 참 고지고 때리고 띠알머리 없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나니까 한동훈 대표님이 바톤을 좀 이어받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저는 또 방송을 했고 또 두 분이서 힘을 합쳐야 정말 또 어려움과 힘들음을 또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도 분명히 또 생기실 거고 또 상대가 두려워하는 또 어려워하는 힘들어하는 그런 분들이 두 분이서 그래도 이렇게 가시는 부분이 어떨까라는 생각이었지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저의 짧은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뭐 철단 입강이라 새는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강해진다라고는 하지만은 정말 어떻게 보면 정치의 어떤 이런 여러 가지 지금 많은 일들을 견뎌내시고 이겨내시고 또 거기에 따른 어떤 경험치를 쌓아가시고 또 알아가시고 하고 있는 상황이라 저도 은사 스님께서 어떤 방법을 딱 가르쳐 주시는 게 아닙니다. 가는 길을 그냥 가르쳐 주시는 건데 어긋남이 있느냐 없느냐는 그건 저의 몫인 거죠, 오로지. 하지만은 옳은 길을 쫓아가려고 정도를 가려고 최선의 노력은 다하고 있다. 근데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물론 뭐 막연하게 어떤 뭐 이런 불교라든지 부처님이라든지 보살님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알고 있었지만은 또 은사 스님을 만나면서 또 심취하고 또 심층 있게 또 공부를 해나가고 있는 부분들, 어떻게 보면은 이 부처님의 말씀 법을 더 알아갈 수 있게끔 길잡이를 해주신 거잖아요. 근데 그런 분을 예를 들어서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뭐 욕을 보인다든지 이런 분을 험담을 한다든지 이거는 서로 마찬가지입니다. 스승이나 제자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또 뭐 먹칠을 한다든지 뭐 똥칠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대다수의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그래도 한동훈이라는 당대표가 지금까지 이렇게 올 수 있었던 것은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님의 후광이 있었기 때문에 법무부 장관 지명도 되시고 또 비상대책위원장도 하면서 정치에 발을 들여놓으시고 지금 또 다시 당대표로 또 가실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을 탈출구, 돌출, 이런 또 탈출구라든지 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신 분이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님이지 않냐라고 하는 거에는 사실은 뭐 반론을 할 수는 없겠죠. 그런 부분을 일단은 가장 먼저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냥 인간의 도리와 기본, 그리고 의의를 가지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한동훈 대표님은 제가 어제도 얘기를 드렸지만은 우리가 지지지라고 합니다. 지지지지. 네, 우리가 하지마, 만지지마, 지지해, 그거는 멈춰야 돼, 그 짓은 하면 안 돼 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제 아이들 키우고 뭐 하고 막 이럴 때 지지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그게 이제 노자 도덕경에서 나온 얘기인데요. 멈춰야 할 때 멈출 줄을 알아야 되고 그것을 또 알아차림해야 됩니다. 지금은 이간책이나 이간질에 절대로 넘어가서는 아니 됩니다. 한동훈 대표님은 저쪽에서 어떤 식의 어떤 모션이나 어떤 식의 뭐 이런 명분을 세워서 세몰이를 해가지고 이렇게 좀 어떤 의견이나 그런 쪽으로 또 가야 되는 것이 아니냐 뭐 이렇게 지금 생각도 하시고 하면서 여러 의견을 내시면서 좀 반발을 사시고 하는 부분도 있었잖아요. 지금 뭐 이재명이나 민주당에서 뭐 특검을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렇게 하려고 한다라고 해도 지금 어떤 반응을 보이실지 참 궁금하긴 하지만은 절대로 그것을 받아서는 아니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검에 대해서는. 지금은 움직일 때가 아니다. 네, 이거는 제가 한동훈 대표님을 정말 제가 뭐 아무것도 아닌 별것도 아닌 역술인이지만은 그래도 앞을 보는 내다보고 예언을 하는 사람으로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움직일 때가 아니다. 우리가 나아갈 때가 있겠지만은 멈춰야 될 때도 있습니다. 네, 경호님 반갑습니다. 들어오셨네요.
지금은 멈춰야 될 때지 움직일 때가 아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무엇이든 어떤 조건이든 무엇이 어떤 것이 이렇게 날라오든지 간에 다 빠따로 쳐버려야 됩니다. 네, 이거 잘못 받았다가는 정말 큰 역풍 맞고 정말 우리가 얘기하는 어떤 뭐 종이 호랑이가 돼서 안 좋아지는 상황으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 저는 물론 한동훈 당대표님 당대표 된다까지 제가 예언을 했던 사람인데요. 이런 부분들 저쪽의 의견만 따라주려고 하고 저쪽에서 얘기하는 프레임에 넘어가서 정말 그대로 또 의견에 따라서 가려고 한다라면은 이것은 적을 이롭게 하는 행위입니다. 절대로 받아서는 아니 됩니다. 특검이고 뭐고 간에 이제는 다 물 건너갔다 생각하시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래도 이 지금 정부라든지 윤석열 대통령님의 정당성이라든지 위신이라든지 하시는 일 쪽으로 있어서 좀 신경을 많이 쓰셔서 도움을 이렇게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뭐 무당이니 중돈이 잡으려고 해봐야 안 된 케이스들이 너무 많잖아요, 사실은. 네, 우리도 뭐 통계학, 명리도 통계학이라고 하는데 통계적으로 봤을 때 그렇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움직일 때가 아니다. 지금 받을 때가 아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여러 가지로 정말 많이 좀 편안해지시는 것 같습니다. 뭐 말씀하시는 속도라든지 또 차분한 어조라든지 엄청나게 좀 여유가 있으신 것 같고 좀 많이 이렇게 가라앉고 또 온화한 모습을 또 뵐 수가 있겠더라고요. 네, 이게 운기가 변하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좋아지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네, 뭐 안색, 혈색, 그리고 좀 마음의 어떤 초조함, 조바심, 불안감, 그리고 어떤 것을 내가 성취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욕망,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눌러지고 좀 편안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물론 안 받으시겠지만은 그래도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인무원력 난성대업이라고 합니다. 큰 대업을 이루려면 지금 당장만 보시지 마시고 멀리 길게 보시고 항상 여운을 남겨놔야 됩니다. 덕이 있어야 된다. 네.
이것은 덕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내 의견에 반하거나 반대 생각하거나 아니다 생각하거나 좀 수준에 떨어진다거나 뭐 이런 어떤 반론을 제기한다거나 의견을 얘기한다고 해서 언제 두 번은 없어 라고 한다라면은 누가 덕이 없는데 누가 오겠냐라는 겁니다. 결국은 뭐 덕이 없는 뭐 유승민이나 이준석이나 홍준표 이런 분들 뒤를 이을 수밖에 없는, 그 다음에 또 뭐 황교안 이런 분들 뒤를 이을 수밖에 없는, 전철을 밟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가기 때문에 물론 뭐 옳고 그름을 따지고 선후수를 따지고 다 하겠지만은 그래도 덕이 있어야 된다. 네, 이 사람의 덕이라는 거는 별게 아닙니다. 우리가 덕필유린이라고도 합니다. 사람의 마음에 심금을 울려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야 나의 편이 되고 내 사람이 되고, 처음부터 내 사람인 경우는 없겠죠. 네, 멀리 보고 길게 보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님은 제가 10월 달에 위기가 올 수 있다라고 했는데 엄청난 위기가 온다라고도 제가 방송을 했었는데, 그리고 나서 얼마 안 되고 명태균, 김건희 여사님 문제가 터지더라고요. 그 위기는 지나갔다. 그리고 앞으로는 내년부터는 윤석열 대통령님도 운로나 운기가 좋아지는 쪽으로 흘러갑니다. 뭐 정확한 집토끼를 잡아놓고 그리고 나서 뭐 외연 확장을 하시던 또 다른 어떤 크게 넓혀 가시던 그건 다음 문제고, 지금 대리각 세우고 어기려고 한다라면 오히려 더욱더 한동훈 대표님에게 이로울 것은 이로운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집토끼도 그렇습니다. 이 토끼라는 놈들이 엄청나게 영악합니다. 교토 삼굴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빠져나갈 군형을 세 군형을 파놓는다고 합니다. 하나만 파놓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처럼 뭐 영원한 또 항상 내 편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하지만 그래도 단도리를 해놔야 되겠죠. 그렇죠. 집에 이렇게 잡아놓고, 이 야행성 이런 토끼들은요 정말 아주 엄청나게 교토 삼굴입니다. 이 굴을 3개를 파놓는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자신들 어떤 이런 이익에 따라서 언제든지 바뀌고 움직일 수 있고 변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네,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멀리 보고 끝까지 보고 길게 보고 가셔야 된다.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야 앞이 보이는 것이지, 뭐 어떤 뭐 저쪽에서 뭘 던지고 뭘 하든 어떤 의견을 내든 어떻게 됐던 간에 덥석덥석 그러지 않을까, 어떤 무슨 뭐 그런 여론이나 뭔가 흐름이 그렇게 가는 것 같아서 그렇게 하는 부분은 오히려 더 독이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한 5분, 10분만 방송하려고 하다가 보니 이렇게 됐는데요. 물론 또 제 의견하고 또 다른 생각을 갖거나 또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그거는 방송을 하나 개설하셔가지고 본인 의견을 얘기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처럼 편안하게 나의 어떤 의견이나 생각, 주관적인 부분, 주관적인 생각이나 이런 부분들을 말할 수도 있고 생각할 수도 있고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네. 하여튼 저는 그렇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자비무적이라고 합니다. 자비로우면 대치관계에 있는 적도 돌아선다라고 했습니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지금 당대표 일을 수행해 나가셔야 될 때다. 지금은. 네. 윤석열 대통령님과는 또 다른 케이스다. 무조건 나를 이렇게 내 쪽으로만 무조건 따라오고 하는 그런 경우는 내가 똑똑하기 때문에 따라오는 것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시고, 다 마음에 칼 한 자락씩은 다 품고 있습니다. 사람이라면은. 하지만은 그 덕으로서, 자비무적으로서 그것을 행하신다라면은 저는 그래도 가능성은 있다. 대권 주자로서. 그러니 좀 그렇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여튼 윤석열 대통령님은 또 좋아지는 온기로 흘러가고 계시니 어느 쪽에 쓰실지는 물론 국민의힘당에서 당대표까지 하고 계시겠지만은 괜히 엄하게 넘어가시거나 너무 똑똑한 분들이, 너무 똑똑하고 똑똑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잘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우려스러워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차피 지금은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해서 인연법에 의해서 이렇게 한번 시끄러웠다가 정리가 되고 넘어가야 되는 상황이지만 절대로 두 분이서는 대립각을 세우거나 갈라쓰거나 떨어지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적어도 당대표 계실 동안에는. 네. 그래서 역시 그래도 역시라는 말이 의의를 지키고 의리가 있고, 아, 그래도 역시 큰 그릇이다, 큰 사람이다, 라는 부분을 좀 각인시키시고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하여튼 뭐 아무것도 아니고 별게 아닌 역술인, 일개 역술인이지만은 의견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운로나 운기상 지금은 움직일 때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간책에 넘어가면 절대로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화빠입니다.